슈퍼마리오 시리즈를 아십니까? 아마 당연히 아시겠죠. 워낙에 유명한 시리즈고 엄청 오래되기도 했으니까요. 천구백팔십오 년부터 꾸준히 사랑받아온 만큼 모두가 아는 방식을 꾸준히 유지했습니다. 버섯을 먹으면 마리오가 커지고 블럭을 부수고 코인을 모으고 시간 안에 코스를 주파해서 보스를 클리어하는 그 구조. 너무나도 익히 잘 알고 있는 구조죠. 그래서 마리오 시리즈는 그런 얘기가 많았습니다. 너무 뻔하다, 진부하다, 뭐 맞는 얘기입니다. 슈퍼마리오의 게임성은 뛰어나지만 그 게임성은 슈퍼마리오 월드에서 이미 정립이 되었거든요. 투디 마리오 시리즈는 항상 똑같았습니다. 완성된 게임에 추가적인 요소를 덧붙이는 거죠. 쓰리디 시리즈의 점프 방식이라던가 벽타기라던가 뭐 그런 거 말입니다. 그렇게 투디 슈퍼마리오는 한계가 찾아왔습니다. 공식적으로 슈퍼마리오 메이커를 낸 순간부터 아이디어 고갈을 인정하는 느낌이었거든요. 저희는 더 이상 아이디어가 없으니까 여러분들끼리 만들고 즐기고 놀아보세요. 이런 느낌을 받았었죠. 그렇게 시간이 지나가지고 슈퍼마리오 원더가 나온다고 했을 때 기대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십 년 동안 후속작도 내지 않고 잠잠했는데 정말 뜬금없게 신작이 나온 거거든요. 분명 뭔가 있겠구나 싶었죠. 이 기다림에 대한 영상은 제 유튜브에 따로 하나 만들어놨으니까 궁금하시면 한번 봐주세요. 아무튼 이제 그렇게 기대를 안고 기다렸다가 나온 다음 날에 플레이를 해봤는데요. 제 기대를 배신하지 않았습니다. 게임을 키는 그 순간부터 게임기를 끌 때까지의 경험은 정말 환상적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게 올해 최고입니다. 이 게임이 왜 환상적이었는지도 이야기도 하고 아쉬웠던 점들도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시작해볼게요. 슈퍼마리오의 스토리부터 설명할까 싶었는데 뭐 뻔한 거니까 그냥 간단히 하고 넘어갈게요. 버섯왕국 애들이 잘 살고 있었습니다. 쿠파가 쳐들어오면서 원더플라워를 훔쳐갑니다. 그거를 되찾아오는 스토리입니다. 뭐 지금까지와 항상 똑같았죠. 조금 다른 점이 있다면 이겁니다. 이전까지는 피치공주가 납치당해서 구했다면 이번에는 그런 거 없이 그냥 물건만 훔쳐갔기에 누구를 구하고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심지어 피치공주로 쿠파를 잡으러 갈 수도 있죠. 마리오부터 시작해서 토텐까지 수많은 캐릭터들이 있는데 이 캐릭터들 중에 그냥 아무거나 고르고 아니면은 중간에 이제 바꿔가면서 원더시드를 모아가지고 쿠파를 물리치면 됩니다. 화면을 보면은 어떤 게 가장 먼저 보이시나요? 당연히 그래픽이 먼저 눈에 들어오겠죠. 이 게임의 그래픽은 꽤 괜찮습니다. 그림 동화책을 보는 느낌이에요. 눈이 아프거나 과장된 부분이 없고 특수효과를 사용할 때만 익살스럽기에 최대한 절제한 느낌이 들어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캐릭터들을 보면은 이건 투디 시리즈다 라고 말하는 것 같아요. 기존까지의 슈퍼마리오 투디 시리즈는 투디 안에 쓰리디를 넣은 듯한 모델링이었는데 이번에는 완전 투디 모델링으로 바뀌었죠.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맵의 그 어디를 돌아다니던 간에 아름답고 눈이 즐거운 그래픽을 볼 수가 있죠. 어, 스위치 초기에는 이런 그래픽이 어려웠을 텐데 후기에 들어서 그런 건지 최적화도 좋아요. 어디 뭐 끊기거나 문제가 발생하지도 않았습니다. 꾸준히 프레임을 잡아주더라고요. 어, 만족스럽습니다. 디테일들도 여전합니다. 위에서 말씀드린 효과들 외에도 캐릭터들에게 신경 쓰지 않을 부분들도 하나하나 정성 들여서 만들었습니다. 예를 들자면은 평범한 캐릭터처럼 보이지만 눈 부분이 플레이어의 조종 방향을 따라갑니다. 이런 게 엄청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이런 조그만 것들이 계속 쌓이다 보면은 되게 자연스러운 게임이 되고 이런 디테일을 집어치우는 게임들은 재밌어도 뭔가 맛이 안 살거든요. 그런 면에서 참 좋죠.
어, 적들도 똑같이 디테일합니다. 굼바한테 맞아서 작아지면은 굼바가 미소를 지어버린다던가 플레이어를 인식한 순간부터 플레이어가 점프하는 방향대로 시선이 따라가죠. 게임을 빠르게 진행해도 좋지만 천천히 진행하면 진행할수록 이런 게 보입니다. 그 외에도 꽃들과 대화를 할 수가 있는데 꽃들이 힌트를 주기도 하고 생생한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거를 보면은 참 신경을 많이 썼다는 게 느껴집니다. 그 사이를 뒷받침해주는 음악이나 캐릭터들의 효과들도 완벽합니다. 기존 마리오 시리즈에 있던 음악들을 이 게임 내 분위기에 맞게 어레인지를 했는데 어, 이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번 게임의 효과음들은 전부 악기가 바탕입니다. 애들 점프 뛰는 소리는 기타 줄 당기는 소리, 엉덩방아를 찧는 소리는 드럼의 심벌, 내려가는 동안의 소리는 드럼의 스네어, 그 외에도 이런 블럭들도 전부 악기를 사용했죠. 그거에 맞게 때로는 현악기로 연주되거나 때로는 강렬한 기타를 사용하는 것들이 게임의 분위기를 잃지 않게 만들고 처음부터 끝까지 강렬한 경험을 선사해줍니다. 듣기 싫었던 음악이나 효과는 없었고요. 오히려 계속 듣고 싶었죠. 역시나 오디오도 디테일이 좋습니다. 어, 맵의 이제 배경에서 진행할 경우 소리가 배경에서 울리듯이 작아진다던가 물가 주변의 소리, 웅웅거리는 원더시드 주변의 소리, 동굴 속에서 울리는 소리들, 이 전부 생생하게 잘 담아냈습니다. 이 음악들을 따라가다 보면은 단순한 플랫포머 게임을 하는 게 아니라 되게 활동적인 뮤지컬을 즐기는 느낌이에요. 어, 스테이지들도 그런 게 참 많고요. 음악이 듣기 좋았던 게임, 오에스티가 좋았던 게임에서 멈추는 게 아니라 게임을 즐기도록 도와주고 게임의 컨셉에 함께 녹아든 게 좋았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더빙이 되어 있어가지고 좋아요. 수다쟁이 꽃들이 열심히 떠드는 걸 보면은 바보 같고 너무 재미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런 Easter egg도 있더라고요. 수다쟁이 꽃의 목소리를 꺼버리면은 이런 대사를 합니다.
에? 혹시 시끄러웠어?
신나는 음악 축제도 즐기고 싶고 게임의 디테일들도 하나하나 즐기고 싶은데 못 즐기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모든 걸 즐기면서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이 게임에는 시간 제한이 없고 내 마음대로 원하는 방식대로 즐길 수가 있거든요. 물론 이제 코스 클리어 형태는 정해져 있지만 그 안에서 이것저것 선택하면 됩니다. 그냥 가만히 서가지고 음악을 들어볼 건지, 아니면 빠르게 원더시드를 찾을 건지, 아니면은 안 깨고 깃발만 터치한 다음에 맵에서 빠져나갈 건지 그냥 자유롭게 고르면 됩니다. 맵도 똑같습니다. 스테이지를 여기서부터 진행할지 아니면 더 어려운 곳부터 진행할지 그냥 원하는 대로 내 발길 가는 대로 부담이 하나도 없습니다. 오히려 그렇게 내 맘대로 돌아다닐 경우에 숨겨진 요소들을 찾기가 쉬워지죠. 맵에 숨겨져 있는 키노피오를 찾는다던가 진행 방향 반대로 올라가서 숨겨진 맵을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파고들기 최적화인 거죠. 지금까지 마리오는 클리어는 쉽고 파고들수록 어려워지는 구조였다면 이번 마리오 원더는 다릅니다. 클리어도 쉽고 파고들기도 쉽고 재밌습니다. 어려운 스테이지들이야 있기야 하겠지만 이전 시리즈처럼 고통스럽지는 않아요. 헤헤헤헤 하면서 즐길 수가 있거든요.
이는 특별한 멀티플레이 시스템에 기반합니다. 게임은 기본적으로 싱글 플레이 게임이지만 멀티플레이도 가능합니다. 조금 이제 독특한 방식으로 말이죠. 맵에 들어가면은 반투명 유저들이 보입니다. 현재 스테이지를 같이 들어온 사람들로 최대 사 인까지 있더라고요. 서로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진 못하고요. 좋은 방향으로만 서로 끌어줄 수가 있습니다. 갑자기 사라진다면 그 위치에 비밀이 있는 거고, 저 사람이 갑자기 쓰러진다면 뭔가 위험한 게 앞에 있다는 거죠. 아니면은 직접 아이템을 줄 수도 있습니다. 멀티플레이가 켜져 있는 상태로 맵에 다른 인원이 있을 때 죽을 경우 다른 이들이 구해줄 수가 있습니다. 유령과 플레이어가 닿으면은 부활하죠. 그래서 어려운 스테이지가 있고 그 지역을 못 지나가겠다고 생각이 들어도 어찌저찌 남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구간을 스킵하면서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또 패널 시스템이 있습니다. 플레이하다가 패널을 바닥에 놓을 수가 있는데 그 패널에 닿으면은 유령 상태에서 부활을 하죠. 그 외에도 패널을 특정 위치에 놓아가지고 타인에게 힌트를 준다던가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또 음... 감정 표현을 서로 한다던가 어, 아니면 웃긴 상황을 같이 즐길 수가 있기에 멀티플레이가 참 재밌습니다. 멀티하고 나서는 싱글 플레이를 못하겠더라고요. 거기에 다양한 기믹들과 적들이 추가됐습니다. 그냥 맵을 진행하는 것 외에도 원더시드를 획득할 경우에 게임의 분위기가 확 바뀌어버립니다. 돌진하는 코뿔소 떼거지를 피하거나 적이었던 젤리로 변신해서 돌아다니거나 아니면은 폭풍 속으로 들어갈 수도 있죠. 이런 것들이 너무 재밌어요. 원더시드를 먹을 때마다 지금까지와는 다른 경험을 보장해주거든요. 이렇게 이제 한 가지의 맵을 만들어 놓고 여러 가지로 꾸민 것도 좋았지만 거기에 새로운 적들이 온 것도 좋았습니다. 아예 못 만나봤던 새로운 친구들이 각양각색의 맵들을 꾸며주는 데다가 맵의 기믹들과 잘 어우러져가지고 단 한순간도 질리는 느낌을 주지 않았고 할 때마다 신선한 느낌을 줬습니다. 그렇게 쭉 달리면은 너무 힘들까봐 중간중간에 쉬는 구간들도 만들어놨어요. 모두의 광장처럼 다같이 퍼즐을 푸는 맵, 아니면은 진짜 퀴즈를 푸는 맵도 넣어놨고 간단한 챌린지를 통해 가지고 환기를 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걸 통해서 특수한 배지를 얻어낸 다음에 자신이 원하는 플레이 스타일대로 쓰면서 나만의 방식대로 게임을 진행한다. 너무 좋지 않나요? 낭떠러지에 빠지면 일 회 구해주는 배지, 벽타기를 직선으로 하게 해주는 배지, 이런 스킬에 도움되는 배지 말고도 캐릭터를 투명으로 만들거나 달리기를 멈추지 않거나 점프를 계속하게 하는 배지도 존재해가지고 각 맵의 특성에 맞게 즐길 수가 있었습니다. 이 게임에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은 쭉 달리면은 열한 시간 정도면 엔딩을 보는데 그 분량이 참 아쉽습니다. 스테이지가 한 세 배는 많았으면 좋겠어요. 엔딩을 보고 나서 안 해본 거를 깨면서도 아, 너무 아쉬운데? 라는 소리가 나와요. 물론 이제 적은 분량의 게임은 아니지만 게임이 너무 잘 만들어졌기에 조금 더 즐길 게 필요하다고 느껴집니다. 엔딩 이후에 특별 코인을 여섯 개 모은다던가 스페셜 스테이지를 다 깨본다던가 뭐 그런 파고들 요소가 있긴 하지만 엔딩만 본다 치면은 너무 짧습니다. 너무 아름답고 재밌는 경험이었기에 분량만 좀 더 많았으면 하는 것 외에는 딱히 단점으로 뽑을 만한 구간이 없습니다. 완벽했어요.
슈퍼마리오 원더는 특별하고 새롭습니다. 그러면서도 옛 것들을 버리지 않았어요. 자신들의 가치가 무엇인지 잘 이해하면서 새로운 것들을 대거 투입하고 잘 섞는 데 성공했죠. 슈퍼마리오 삼 편이 생각나는 맵을 보면은 그때의 향수가 느껴집니다. 맵 진행 방식이 옛것 그 자체거든요. 근데 거기에 원더시드를 먹으면은 쿠파가 총을 쏘면서 맵이 어려워지죠. 그러면서 이제 슈퍼마리오 삼 편의 느낌은 사라지고 슈퍼마리오 원더의 느낌으로 돌아옵니다. 이게 참 재밌어요. 옛날 유저들에게는 향수를 주면서도 게임의 난이도를 많이 떨어뜨렸죠. 신규 유저들을 유입시켜야 하니까. 위에서 말한 배지 시스템과 멀티플레이 외에도 요시나 토텐 같은 캐릭터들은 적들에게 데미지도 안 입는 등 초심자 유저들을 배려하는 게 보이죠. 이번 슈퍼마리오 원더는 새로운 출발선이라고 봐요. 올드 유저와 신규 유저를 모두 모아가지고 자신들이 새로 만들 무언가를 기대시키게 만드는 그런 타이틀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천육 년에 나왔던 뉴 슈퍼마리오 브라더스, 그 이후에 나오는 모든 투디 마리오는 항상 앞에 new라는 글자가 붙었었죠. 뉴 슈퍼마리오 브라더스 위, 뉴 슈퍼마리오 브라더스 투, 뉴 슈퍼마리오 브라더스 유. 이번에는 앞에 new가 붙지 않았죠. 그렇기에 리부트에 가까운 타이틀이라고 보면서 앞으로의 슈퍼마리오가 기다려집니다. 다음에도 엄청난 것을 보여줄 것 같거든요. 개인적인 추천인데 이번 슈퍼마리오 브라더스 원더는 어, 슈퍼마리오 해보신 분들이라면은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진짜 재밌더라고요. 개인적으로는 왕눈이나 발더스보다 재밌었어요. 음. 좋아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죠. 자, 여러분 항상 재밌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